안녕하십니까. 직접 매입한 차량만 판매하는 추영준 중고차 추영준 팀장입니다. 이번에 상품화가 완료된 차량은 쉐보레 임팔라 이 점 오 프리미어 등급의 차량으로 이천십팔 년 등록, 주행거리 육만 구천 킬로미터, 일 인 신조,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옵션은 순정 내비게이션과 파노라마 선루프가 추가되었고, 추가로 전면과 측후면 열차단 썬팅, 이 채널 블랙박스, 그리고 블랙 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. 판매 금액은 천팔백오십만 원입니다. 이상 직접 매입한 차량만 판매하는 추영준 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